빛과 어둠, 흑과 백 보이시나요? 희연 PD님 팔목에서는 이런 컬러들이 돋보이고, 와, 미쳤다. 너무 예뻐요. 퍼스널 컬러별 색상을 추천해드려요. 안녕하세요. 디오드뷰티 혜정 PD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너무너무 예쁘신 희연 PD님을 모셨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희연 PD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그럼 희연 PD님, 오늘 특별한 제품을 소개하기 앞서서 저 희연 PD님 퍼스널 컬러가 너무 궁금해요.
네, 저는 여름 쿨 라이트예요.
아, 여름 쿨 라이트?
네.
어쩐지 피부도 엄청 맑으시고 이 뽀용한 블러셔가 너무 잘 어울리시죠?
혜정 PD님은 퍼스널 컬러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완전 희연 PD님이랑 반대로 가을 웜 딥입니다. 보시면 빛과 어둠, 흑과 백 보이시나요? 이 특징을 앞서서 오늘 굉장한 제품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은 정말 특이한 제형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요즘 엄청 핫한 브랜드 퓌의 푸딩팟입니다.
와.
그러면 얼마나 특이한 제형으로 나왔는지 더 디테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디자인도 너무 예쁘네요. 이거 제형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말캉말캉해요.
진짜 약간 푸딩처럼 퐁실퐁실하네요. 발색은 어때요?
보여드릴게요. 오.
완전 blurry하게 표현이 되네요.
약간 뭉칠 것 같았는데 밀착력이 엄청 좋아요.
오, 진짜 틴트처럼 스며드는 느낌이네요.
네.
너무 예쁘다. 크림 치크 같은 경우에는 금방 지워져서 문제였는데 얘는 약간 착색되듯이 스며들어 버리네요. 오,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컬러가 30가지 나왔다는데 진짜예요?
네, 30가지나 나왔대요. 사실 3개인데 30개를 오타낸 거 아니냐라는 썰이 있을 정도로 정말 많은 컬러잖아요. 오늘 특별히 그 30컬러 중에 10가지 컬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퓌 제품은 과연 피부가 어두운 톤과 밝은 톤에는 어떻게 발색이 되는지 저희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가장 연한 색부터 쭉 저희 이 손목에 발색해보겠습니다. 저희 손목 색깔 완전 다르죠? 완전 궁금한데요? 이거는 푸딩팟이랑 같이 출시된 립 브러쉬인데 되게 독특하게 돼 있더라고요. 완전 실리콘이네요?
네.
어? 귀여워. 말캉말캉해. 이걸로 직접 발색 보여주시겠어요?
네.
가장 첫 번째 무슨 컬러인가요?
이거는 5예요.
5 컬러 먼저 보여드릴게요. 완전 pinky-pinky한 부드러운 컬러네요.
그 다음은 마이 컬러예요.
두 번째 컬러 가볼까요? 마이 컬러 가보겠습니다. 이 컬러는 아까 컬러보다 조금 더 코랄코랄한 웜 톤 베이스로 보이네요.
세 번째 컬러는 체리입니다.
색깔 너무 예쁜데요? 겨울 브라이트 톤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체리 컬러.
다음 컬러는 베이비입니다.
얘는 조금 더 부드러운 핑크? 핑크 코랄? 그런 느낌이네요. 블러셔로 얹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다음은 걸스입니다.
이 제품부터는 확실히 컬러가 완전 쨍해지는데요? 와, 완전 쨍한 레드 오렌지 컬러로 보이네요. 예쁘다. 이거 진짜 봄브들한테 진짜 잘 어울리겠는데요?
다음 컬러는 세븐틴입니다.
세븐틴 컬러 보겠습니다. 얘는 조금 더 연하게 발색되네요. 이거는 코랄 컬러랑 더 가깝다고 느껴집니다. 계속 보이는 게 웜 톤 컬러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다음 컬러.
다음은 디데이입니다. 와,
얘는 진짜 역대급 형광인데? <laughs> 완전 형광 핑크인데 카메라에는 되게 오렌지로 담기네요. 다음 컬러.
앰비셔스입니다.
오, 드디어 딥한 컬러가 나옵니다. 되게 가을 뮤트 분들한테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부드러운 컬러네요. 예쁘다.
다음은 메모리즈입니다.
다음은 메모리즈. 너무 예쁘다. 약간 칠리빛 컬러네요.
예쁘다.
칠리빛인데 생각보다 엄청 웜하지 않고 약간 미지근한 컬러로 보여집니다. 아, 너무 예쁘다. 마지막 컬러.
다음은 리릭스.
오, 지금까지 컬러 중에 제일 딥하고 브라운기가 많이 도는 컬러 같습니다. 이렇게 희연 PD님 팔목에서는 이런 컬러들이 돋보여요. 너무 예쁘네요.
딱 봐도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가 딱 예쁘죠? 제 팔목에도 한번 발색해봐야겠죠? 저도 5 컬러 가보겠습니다. 어머, 어머, 제 팔목에는 이런 색이 나오더니 충격적인데요? 보이시나요? 두 번째, 마이입니다. 이건 조금 더 제 피부에 안정적으로 보이네요. 세 번째 컬러, 베이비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여름 뮤트 컬러인데 제 피부엔 이런 느낌? 이것도 베이스로 깔면 예쁘겠네요. 쿨 톤 화장할 때 좋겠습니다. 네 번째, 체리! 와우.
와우.
색깔은 진짜 예쁜데 슬프다. 이 쿨 톤 둥둥 뜨는 거 보이시나요? 달달한 냄새가 나네요. 자, 다섯 번째, 걸스. 어머, 보이시나요? 완전 강렬한데? 자, 여섯 번째, 세븐틴. 세븐틴은 아까 걸스 컬러보다 조금 더 파우더리한 컬러가 섞인 것 같아요. 부드러운 느낌? 그래서 이건 진짜 블러셔로 바르기 너무 예쁠 것 같네요.
카메라는 주황색으로 담겨요.
그쵸? 보는 실물 컬러랑 다릅니다. 좀 아쉽네요. 이번엔 디데이. 이 색깔 좀 무섭습니다. 이 형광빛 보이시나요? 이 형광빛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와.
엄마, 이거 무슨 일이야. 이것도 진짜 형광기 많이 도는데 형광 핑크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카메라에선 또 오렌지로 보이죠? 이렇게 큰 Ambitious. 이 톤부터는 조금 딥해졌는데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아, 너무 예뻐. 제 피부에서 빛을 발하는 컬러를 드디어 찾았습니다. 이번 컬러는 Memories. 와, 미쳤다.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다.
약간 로즈빛도 나는 것 같고, 그죠? 대망의 마지막 컬러 Lyrics. Warm tone 베스트라는데 얼마나 예쁜지 보겠습니다. 아, 왜 웜 톤 베스트인지 알 것 같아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희연 PD님과 제 팔 비교해보면 어마무시해요. PD님 팔에는 이렇게 맑은 발색으로 잘 보여지거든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제 팔에는 탁한 발색으로 보여져요. 확실히 퍼스널 컬러 타는 게 이런 느낌인가 봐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참고하셔서 색상 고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희연 PD님 여쿨라시고요. 저는 가을 딥입니다. PD님, 우리가 팔목 발색을 다 봤는데 발색을 해보니까 가장 마음에 드는 컬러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각자 베스트 컬러 3개씩 뽑아보도록 해요.
네.
고르셨나요?
네, 골랐습니다.
오, 여쿨라 희연 PD님 어떤 컬러 베스트 컬러를 뽑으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오랑 마이랑 베이비 골랐습니다.
오마이 베이비, 이름도 너무 귀엽다.
네.
오마이 베이비 컬러 보여주셨는데 이 컬러로 조금 이따 직접 바르는 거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 혜정 PD님은 어떤 색깔을 베스트 컬러로 뽑으셨어요?
저는 Memories, Lyrics, Ambitious 이렇게 세 컬러 뽑았어요. 저도 직접 얼굴에 바르는 거 발색 보여드릴게요. 희연 PD님, 그러면 베스트 3개 중에서 어떤 거 발색 먼저 보여주실 거예요?
네. 마이 컬러 먼저 보여드릴게요.
베이스로 깔기 너무 좋게 완전 blurry하게 표현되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남은 거 가지고 치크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네. 오, 보여주세요.
이렇게 남은 걸 바르고
색깔 너무 예쁜데요? 컬러 너무 예뻐요. 저는 Memories라는 컬러를 선택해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입술 테두리가 진해서 지금 컨실러를 한번 죽였어요. 예쁘다. 저도 아까 희연 PD님이 알려주신 이 남은 거 가지고 좀 얼굴에 혈색이 도나요? <laughs> 자, 세 가지 컬러씩 베스트 컬러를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컬러 고르셨나요? 아직 잘 모르시겠는 분들을 위해서 퍼스널 컬러별 색상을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처음에 베이스 컬러 먼저 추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쿨 톤이신 분들은 쿨 베이스 컬러로 5컬러 추천드려요.
5컬러가 딸기 우유빛이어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러면 웜 베이스 컬러로 마이 컬러와 스커트 컬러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어서 퍼스널 컬러로 가보면 봄 웜 라이트이신 분들은 보이와 스커트 컬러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봄 브라이트와 비비드 톤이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인데요. 디데이, 걸즈, 세븐틴 컬러까지 추천드립니다. 여름 쿨 라이트 컬러 분들에게 추천드릴 컬러는 오, 베이비, 라이크 컬러입니다. 여름 쿨 뮤트 분들에겐 위드아웃, 페이디드, 필름, 썸띵 컬러 추천드립니다.
가을 뮤트는 마이, 디어, 필린 추천드립니다. 가을 딥 다크는 리릭스, 앰비셔스, 메모리즈, 칠린, 허트, 페이브 추천드립니다. 겨울 브라이트는 체리, 뮬, 베디, 크러쉬 추천드리고 겨울 딥은 보스, 그리디, 슬레이 추천드릴게요.
와, 진짜 컬러 너무 많은데 이 많은 30가지 컬러 중에서 하나만 살 수 있다. 하나는 너무 적은가요? 그러면은 어떤 컬러군이 가장 활용도가 높을지 희연 PD님이 추천해 주시겠어요?
누드 컬러군 5컬러를 추천드릴게요.
왜죠?
누드 컬러군이 베이스로 활용하기 좋기 때문이에요.
아, 베이스로도 활용하고 블러셔로 얹기도 가장 자연스럽게 얹을 수 있는 컬러니까 추천해 주시는 거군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오늘은 빛과 어둠, 흑과 백인 저희가 퓌의 푸딩팟 제품 리뷰를 함께 진행해 봤는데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흑과 백 이 컨텐츠 마음에 드셨으면 저희가 앞으로 어떤 브랜드를 하면 좋을지 좋은 아이디어 댓글로 남겨주세요.
디오드 뷰티였습니다.
디오드 뷰티였습니다. 안녕.